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주에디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스트레스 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직업이 두 개잖아요. 본업인 한의사도 정말 열심히 하고 있고, 부업이자 저의 두 번째 캐릭터인 이 제주에디 유튜브도 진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둘 다 좋아서 하는 일이고 정말 보람찬 일이지만, 그래도 혼자서 두 개를 다 하려다 보니까 사실 체력적으로 지칠 때도 있고 가끔은 좀 과도한 <laughs> 업무량 때문에 스트레스가 사실 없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스트레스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특별한 건 없고요. 이렇게 그냥 걷습니다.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올레길도 완주를 하고 평소에 그냥 산책이나 걷는 거 이런 거를 좀 좋아합니다. 등산도 좋아하는 것 같고, 날씨 좋은 날에 오면은 풍경도 너무 예쁘고 평소에 사무실에서는 듣지 못했던 이런 자연의 소리들도 많이 듣고 또 좋아하는 노래도 들으면서 이렇게 걷다 보면은 그동안 막 고민하고 스트레스 쌓아왔던 게 많이 좀 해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고민들이 되게 아, 별거 아니구나, 그런 스트레스로부터 해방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주도 하면 또 힐링의 섬이잖아요. 제주도에서 좀 마음의 휴식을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산책길들과 여러 장소들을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여기 제주 시내에 위치한 신산공원입니다. 여기는 진짜 이른 오전부터 근처에 사는 도민분들이 운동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그런 공원이고, 주말이 되면 아이들 동반해서 가족들이 엄청나게 많이 와서 놀고 있는 그런 공원이에요. 봄이 되면은 여기가 이제 벚꽃부터 해서 정말 예쁜 꽃들이 많이 피기 때문에 봄에 정말 사람이 많고요. 봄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한 바퀴 정말 걷기 좋은 길이 깔려 있기 때문에 많은 도민분들이 이제 운동하러도 많이 나오세요. 여러분, 근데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 자살률 1위 국가라는 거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 자살 원인 중에 가장 많은 걸 차지하는 게 정신과적인 문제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생각해보면은 평소에 신체 건강은 이제 건강검진을 통해서 많이 챙기는데, 정신건강 같은 경우에는 따로 검진을 받거나 정기적으로 체크를 하거나 이런 걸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해야 하는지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힐링 장소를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우리의 이 정신건강을 점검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앉아있는 이 벤치에 아주 이 귀여운 캐릭터가 있죠. 여기 옆에도 다른 캐릭터들도 있는데요. 이 친구들 이름이 사랑이 프렌즈라고 해서 제주특별자치도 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 이 복지센터의 공식 캐릭터예요. 제주특별자치도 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정신건강 자가검진, 그 다음에 여러가지 온라인 상담까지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좀 스트레스가 없진 않은 것 같은데 한번 검사를 해볼게요.
평가 결과 심한 스트레스 실화인가? 와, 여러분 이렇게 투잡이 무섭습니다. <laughs> 저 그렇게까지 막 스트레스를 이 정도로 심하게 받진 않는데. 네, 그러면은 이렇게 스트레스가 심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검진을 조금 더 받아봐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러면 다음 힐링 스팟에 가서 거기서 힐링도 즐기고 이 셀프 정신건강 검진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한번 <laughs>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도민의 힐링 스팟 두 번째는 걷는 것도 좋지만 이제 또 가을이잖아요. 가을 하면 뭐다? 독서의 계절이다. <laughs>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길을 걷다가 서점 문 앞을 지나가는데 자동문이 열리면서 그 에어컨 바람과 함께 새 책 냄새가 쫙 나는데 갑자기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서점에 들어가서 오랜만에 책을 봤는데 엄청 이제 잡생각도 사라지고 좀 마음의 안정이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서점도 좋지만 또 각 지역별로 아주 좋은 공공도서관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중에 한 곳, 여기 탐라 도서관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오랜만에 도서관에서 책도 읽고 하니까 진짜 좋네요. 근데 또 검진을 해봤는데 또 스트레스 수치가 높다고 나와가지고 마침 오늘 마음 안심 버스라고 해서 찾아가는 정신건강 검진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 바로 근처에 그 버스가 와 있다고 하니까 검진을 한번 제대로 받아볼게요. 네, 여러분 저는 바로 옆에 있는 한라대학교로 왔는데 이렇게 마음 안심 버스가 와 있네요. 여기 버스에 타가지고 스트레스 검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력은 평균 수준보다 높은 편이시고요.
네.
다만 오늘은 머리에 활동이 좀 많고 스트레스도 좀 높게 나오셨어요. 그런 스트레스는 어떻게 해소하는 편이세요?
걷는 거 좋아해서 산책 많이 하고.
그래도 좀 취미 활동을 즐기시면서 스트레스를 푸시네요.
네네네.
이거는 특이 소견 없이 다 정상군으로 잘 나오셔서 지금처럼 마음 건강 관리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예, 다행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앞에 소개드렸던 여러 사업들과 함께 제주 청년들을 위한 마인드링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정신건강에 대한 전문의 무료 상담 서비스를 제공 중이니 마음이 힘든 청년들은 꼭 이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또한 24시간 정신건강 위기상담 전화 1577-0199가 운영 중이니 상담이 필요하신 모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행히 여러 가지 또 검사를 하고 왔는데 스트레스가 있긴 한데 그렇게 심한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 이렇게 걷기를 많이 하는데 여기 제주 시내에서 가장 가까운 아주 좋은 숲길인 절물자연휴양림에 왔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제주도민의 힐링 스팟은 제주 절물자연휴양림입니다. 주차장도 엄청 넓고 관광객들도 많이 찾는 숲인데요. 입구부터 삼나무길이 멋있게 펼쳐져서 조금만 걸어도 피톤치드를 잔뜩 받을 수 있는 숲길입니다. 절물에는 다양한 숲길이 많은데요. 절물오름과 이어져 있어서 오름 정상까지 가는 길부터 올레길 수준의 11km짜리 장생의 숲길과 바로 근처에 있는 한라생태숲까지 이어지는 숲길까지, 이것들 외에도 다양한 트레킹 코스가 있어서 절물휴양림은 올 때마다 다양한 길을 골라가는 재미가 있는 곳입니다. 무엇보다 제주 시내랑 가까운 게 가장 좋네요. 세 번째 힐링 스팟은 교래 자연휴양림인데요. 살아있는 새끼뱀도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휴양림입니다. 큰지그리 오름까지 이어지는 2시간 30분짜리 긴 코스와 곶자왈을 가볍게 산책하는 생태탐방로가 있는데요. 절물휴양림이나 사려니 숲길에는 관광객이 정말 많은데 교래자연휴양림은 아는 사람만 아는 곳이라서 한적하게 프라이빗한 숲길 산책이 가능합니다. 또한 교래자연휴양림에서는 캠핑과 숙박도 가능한데요. 1박 10만원 미만의 저렴한 가격으로 숲속 깊은 곳에서 숙박을 할 수 있어서 여행객은 물론 도민들도 숙박을 위한 경쟁이 치열한 곳입니다. 여기서 잠도 자고 맛있는 것도 먹고 산책도 하면 힐링 그 자체겠죠? 네 번째 힐링 스팟은 머체왓 숲길입니다. 이곳은 서귀포시 남원읍에 위치한 깊은 숲길인데요. 최근에는 방송을 통해 알려져서 사람들이 많아졌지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사람이 없는 원시림 같은 곳이었습니다. 덕분에 훼손되지 않은 제주의 자연 그 자체를 즐기기에 좋고요. 한 바퀴를 다 돌면 두세 시간이 걸릴 정도로 큰 숲인데 인적이 드물다 보니 이곳은 혼자보다는 여럿이 함께 와서 걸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힐링 스팟은 이름부터가 힐링되는 서귀포의 치유의 숲입니다. 예약제로 운영되어 보다 프라이빗하게 숲길 산책이 가능한데요. 치유의 숲답게 삼림욕을 즐길 수 있도록 누울 수 있는 벤치부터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많이 있고요.
정상인 시오름까지 올라가셔도 좋고 여기도 절물휴양림처럼 다양한 숲길이 나뉘어져 있어서 여러 번 방문해서 다양한 숲길의 매력을 느껴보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제주도의 걷기 좋은 힐링 스팟들과 정신건강 검진을 받을 수 있는 제주특별자치도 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부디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정신건강에 새로운 활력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제주의 구석구석 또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안녕!
<laughs> 표준인 걸로.